얘 그거 했어요. 그거 노면 그 온도가 엄청 내려가면 얘 계기판에 아이스 표시가 떠. 그러면 기어 표시가 안 보여. 이 전체 이 표시가 아이스 표시가 돼서 기어 표시가, 그러면 와이씨 이거 기어 표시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, 추워 죽겠는데 씨. 쉴드 허리 껴가지고 내가 기어 몇 단인지 막 모를 때 있어. 막 정신없을 때. 그때 왼쪽 버튼, 왼쪽에 이거 조작 버튼 위아래 중에 아무거나 누르면 바뀝니다. <laughs> 나 뭐 몰라가지고 아주 뒤지는 줄 알았네 그때. 와 이거 어떻게 없애지? 이런 그지 같은 기능이 있어. 이런 거 안 보여줘도 되는데 미끄러운 거 나도 알아 막. 그래서 다 했는데 버튼 하나만 누르면 <laughs> 다시 바뀌더라고. 와 나 진짜 매뉴얼에도 없어 이거 진짜. 그지 같아. 이런 걸 설명해 놓았어야지. 어? 만든 사람도 몰랐을래나? <laughs> 하여튼 그지 같은 게, 하여튼 그때 새벽에 아주 응? 강원도 가는데 실드에 성에 계속 끼고 기아는 몇 단인지도 모르겠고 막 막 아이스 알겠다고 미끄러운 거 알겠다고 겁나 아이스 떠있고 막, 아 진짜 너무 전자장비가 많은 것도 알아. 아 나 알아. 이거 미끄러운 거 지금 차냐고. <laughs> 응? 미끄러운 도로에 알아. 딱 봐도 알아. 근데 뭐 그걸 그런 것까지 안 내주나? 응? 오토바이 타면 다 자연스럽게 아는 거 아닌가? 그냥 미끌미끌 하잖아 막. 응. 하여튼 그렇고. 아 고급료 넣어야 되는데 이거 어디 어디 가서 넣나? 문 열었을래나? 이 밤의 끝을 잡고 가보자. 10시 1시간 다 됐네 아주. 아 이렇게 반팔이 혼자 하는 거 재밌네? 수다 떨고. 나만의 수다. 이 서울 반팔이는 별로 안 위험한 것 같아. 안 쏘니까. 신호는 무조건 지켜야 돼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조심 조심, 차 온다 조심. 한번 해주고 샤 코너. 잘 넣어. 무슨 얘기 할까? 위험한 거, 나만의 안전수칙 이런 걸 말해줘야겠다.
고속으로 가고 있다. 근데 뭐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. 똥꼬 따면서 가는 사람, 동호회끼리. 저는 딱 그 컨트롤 할 수 있는 속도가 있어. 그 속도를 넘어가면 안전거리 계속 벌려. 똥꼬 안 따. 왜냐면 이게 오토바이다 보니까 우리가 뭐 저속 뭐 100km 이하? 이 정도일 때는 당연히 즉각 즉각 반응해도 짝짝 쓰겠지. 근데 나는 불안하더라고. 그래서 고속으로 달릴 때는 무조건 안전거리를 속도가 올라갈수록 계속 더 벌려. 예전에 한번 죽을 뻔한 적이 진짜 저기 멀리서, 그때 GGR 탈 때, 아까 얘기했듯이 GGR 탈 때 500m 정도 거리에서 저 멀리서 트럭 한 대가 차선을 싹 바꾼 거야. 근데 내가 정말 한 250, 260으로 달렸어. 야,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브레이크가 없어. 근데 엔진 브레이크, 순간적으로 엔진 브레이크 팍팍 내리면서 브레이크를 딱 잡았어. 야, 뒷바퀴가 털리는데 식겁했다. 뒷바퀴가 요동을 쳐 막. 아, 그때 느꼈지. 아, 250 이상의 속도에서는 이런 거구나. 그래서 겁나 멀리 벌려. 진짜 세게 달리면. 그래야 돼. 그래, 안전하게 타야지 이거. 저렇게 택시 저거 미친놈들 저거. 아휴, 택시가 괜히 욕먹는 게 아니야. 저러니까 욕먹지. 응? 응? 근데 오토바이도 저렇게 타요. 또 사람 차이야. 오토바이가 뭐가 잘못이야. 저거 자전거 저거 봐. 아, 참. 응? 오토바이가 뭘 세게 탄다고 해. 차는 더 난폭 운전해. 응? 자전거 말할 필요도 없고. 응? 지금 뭐 코로나니까 뭐 배달이 그렇게 난폭 운전하지. 걔네 생계잖아, 생계. 1초라도 빨리 가서 하고 하나라도 더 하려고. 뭐 택시도 똑같겠지, 생계지. 응? 근데 지킬 건 지켜야지. 응? 오토바이가 문제겠어? 사람이 문제야, 사람이. 사람 차이지, 사람 차이. 근데 뭐 얘기하면 뭐 오토바이는 그렇다 뭐. 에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응? 쫄보들은 배달을 하더라도 쫄보처럼 배달하고, 성격 더러운 놈들은 배달이나 운전을 해도 다 똑같고. 응? 사람 차이지. 이게 무슨 오토바이 차이야.
오토바이 타면 다 땡기고 싶나? 우리 동호회 오토바이 겁나 안전하게 타는 사람들 많아요. 예. 진짜 안전하게. 야, 저 사람은 진짜 사고 안 나겠다, 죽어도 안 나겠다, 이렇게 타는 사람들 많아. 진짜 차가 와서 때려박거나 누가 와서 때려박지 않는 한 저 사람은 타면서, 자기가 타면서는 절대로 사고 안 나겠다는 사람들 있어. 그렇게 타면 돼. 근데 나는 이 부사 순정 사운드가 난 좋은데? <laughs> 난 그래서 처음에 그 GGR은 순정 머플러 진짜 개똑같거든? 아주 뭐야, 그 뭐야, 전기차야. 소리가 윙 윙, 아, 윙윙밖에 안 나. 윙윙. 근데 이거는 얘만의 소리가 있어. 좋아, 얘는. 그래서 뭐, 아, 생긴 것만 아니면은, 아, 생긴 것도 뭐 나쁘진 않고 뭐. 얘 괜찮아. 난 순정 머플러 좋은 것 같아. 브레이크를 빨리 바꿔야 돼. 브레이크, 이거, 씨, 브레이크. 아. 근데 얘가 M4가 달릴래나? M4 캘리퍼에 19RC에 메시오스를 바꿔야지. 아, 공인까지 한 200 들래나? 얼마 들래나? 아, 이 브레이크 너무 불안해. 고속에서 너무, 고속으로 안 타면 되지만 또 이 오토바이인데 고속으로 어떻게 안 타? 땡길 때 땡겨줘야지 또. 아, 여름에는 이렇게 타야 되나? 이렇게 타는 것도 나쁘지 않네. 저봐, 저봐. 경찰이 문제라니까? 왜 법을 안 지켜? 법과 질서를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. 응? 응? 뿅뿅거리면 다인가? 뭐 급한 거 있는 거야? 급한 거 없는 거 같은데? 이게 쭉 들어올 것 같아. 어우씨, 무서워. 씨. 경찰이 제일 무서워. 씨. 아, 이거 처음인데 뭔가 매력이 있네. 이렇게 말하면서 오토바이 타는 거. 처음에 막 얘기하면서 막 목 아프더니 이제 목도 안 아파. 재밌어. 아, 근데 밤에는 딴 건 모르겠고, 아, 택시들이 되게 무섭다. 택시들이 천천히 달리니까 막 옆으로 흉흉 지나가네. 이게 또 말하고 있으니까 과속을 못 하겠어요. <laughs> 아, 이게 과속 안 하는 방법이네. 말을 하는 게. 어? 말하면서 타니까 과속을 안 하게 되네. 이런 게 있구나. <laughs> 아, 고급륜으로 왔어. 고급륜 씨발 2184원 씨발. 와, 존나 비싸다. 와, 와, 존나 비싸다 씨. 또 그거 있다. 스로틀?
이게 얘는 전자식 스로틀이잖아. 역시 나 전자식 스로틀 처음 타보는데, 전자식 스로틀 진짜 좋은 것 같아. 그 와이어 스로틀은 약간 껐덕껐덕, 그 약간 유격이 있어, 유격이. 근데 얘는 전자식 스로틀. 역시 좋아. 유격 같은 거 없어. 좋아. 그럼 그거 얘기해보자. 그러면 결론은 부사가 좋냐, GGR이 좋냐? 부사가 좋지. 부사가 당연히 좋지. 전자장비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. 근데 나는 부사보다 GGR을 오래 탔잖아. 객관적으로 따졌을 땐 부사가 좋아. 전자장비나 모든 면을 다 봤을 때. 근데 진정한 오버리터를 즐기고 싶고, 오버리터 바이크, 묵직한 스포츠 트럭. 어이 새끼, 씨, 깜짝이야. 하여튼 그런 걸 느끼고 싶어. 그럴 때는 나는 GGR인데, 만약에 GGR에 HAYABUSA 같은 전자장비가 다 있다. HAYABUSA 같이 전자장비가 다 있다. 퀵시프트만 들어가 있다. 퀵시프트만 딱 들어가 있다. Up down. 그럼 나는 GGR. GGR 같아. <laughs> 개인차야. 난 GGR 오래 끌었으니까. 아직은. 내가 HAYABUSA 한 3만 탔을 때는 생각이 바뀔 수 있어. 근데 GGR도 퀵시프트가 있다. GGR. <laughs> 아, 그러고 얘 이거 그거 얘기 안 했구나. 얘 퀵시프트가 약간 R채널 이런 애들이랑은 틀린 것 같아. 나 R채널에서 고RP 고속을 안 땡겨봤지만, 이게 고속에서 고RPM 빡 쓰면서 막 가다가 퀵시프트를 팍 올려. 그러면 갑자기 한번 엔진 브레이크도 쑥 밀릴 때가 있어. 쑥 말릴 때가 있어. 감속 엔진 브레이크 쑥 걸리면서 들어갈 때가 있어. 깜짝 놀랐다니까. 근데 뭐야 이거 이랬거든. 나만 그랬냐 하니까 우리 동호회 사람도 똑같은 경험을 했더라고. 그래서 어이씨 뭐지? 겁나 씨 거의 한 9,000 넘게 확 조지고 있는데 퀵시프트 팍 써서 그러니까 엔진 브레이크 확 걸리면서 들어가는 거야. 근데 그게 살짝 살짝 느낌이 있었어. 근데 근데 그 소리 들으니까 너무 고속할 때 그렇게 썼으니까 뭐 그렇게 됐나? 모르겠네. 차에 무리가 갔나? 아무튼 그런 게 있더라고. 퀵시프트 팍 썼을 때 약간 울컥 당기면서 들어가는 느낌? 울컥 당기면서 울컥. 그런 게 있었었어. 어쩔 땐 또 잘 되고. 어쩌다 그래. 차는 나오자마자 사면 안 돼. <laughs> 뭔가 개선이 될 거란 말이야. 이거 이런 게 조금씩. 응? 되겠지? 퀵시프트 단계를 조절해야 되나? 뭔가 퀵시프트가 완벽하지 않은 느낌? 그래도 좋아. 있다가 없으니까 정말 장거리 투어 때 겁나 편해. 퀵시프트 짱이야 짱. 아, 이제 퀵시프트 없는 거 못하겠어. <laughs> 다 왔네 집. 오토바이가 편하려고 타는 건 아닌데, 근데 퀵시프트가 이 달리는 맛이 있어. 기아 퉁퉁 바꾸는 거. 지잘처럼 뻥뻥 뻥 뻥 한다. 아니다, 뻑뻑뻑 이렇게 넣는 맛도 있는데, 둥둥둥둥 이렇게 퀵시프트 쓰면서 먹는 맛도 있지. 재밌지. 아, 반팔이 잘 갔다 왔네.